비눗방울 잘안 나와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미또 <토미> 들어가게? <웃음> 차갑지? 소미가 여기 들어가 볼까? 이랬나? 응. 들어갔어? 아까 들어갔어? 아까 들갔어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나 간다 7 8어1 아! 홉자 <놀람> 아. 거기, <laughs> <안> <놀람> 아 가자 이제 기 아, 에저아기 있나 보려고 저기 아기사안먹거아아기사나려고 우빈이랑 소미 어딨지? 어? 너희 네. 뭐하고 있었어? 우빈아 소미 왜깨안 와? 우빈이 소이 안아주는 거야? 소이 응. 응, 안아줘? 응. <laughs> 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소이야 응. <laughs> <laughs> 우빈이 소이 <laughs> <솜이> 안아주는 거야? 아유, 이아이 소미 컸구 어? 응. 우빈이가 소이 어딨지? 아직 스파안 돼요 아직 고스안안요요아 열세고, 올게 열세고, 열세다, 열. 하나, 둘, 앉아, 앉아, 앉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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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앉아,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음. 음. 여덟 여기 있나? 어? 어? 여기 없네. 어... 여기 있다. <웃음> 잡는다. <웃음> 잡는다. <웃음> 잡는다. <웃음> <웃음> 누구를 먼저 잡을까? <laughs> 우빈이가, 지켜줄, <laughs> 우빈이가 지켜줄 거야. 우빈이가 지켜줄 거야. 소미한테 우빈 안 해줘? 어... 소미가 할 거야? <laughs> <웃음> 잡는다. 소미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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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누구를 먼저 잡아먹을까? 우빈이. <laughs> 오 소미 느껴주는 거야 우빈이가? 어. 어, <laughs> 그럼 소미야 우빈이 뽀뽀해줄 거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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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빈이는? <웃음> 우빈이는? <웃음> 아니야. 꼬꼬스모라. 아! <laughs> 귀여워. 아빠 거기 구 꿈. 거기스모빠? 저기 숨어 아빠? <laughs> 있나? 거기 있어? 어디 있어? 어 없나? <laughs> 어. 어디 있지? 어디 있나? 여기 <laughs> 못키 거기 있어? 거기 있어, 손 조심해야 돼. 거기 있어? 있냐? 여기 없어? 응. 그럼 어디 있지? 우빈아. 어디 있지? 응. 어디 있어? 안 응. 있어? 없어? 응 여기도 없어? 응 어디 있어, 우빈아? 오비니도 사라졌다 소미야 비도살아어 오비니 뭐, 없어졌어 우비니오비가 살아났네 아여기있었어아 여기 전선이 있어서 <laughs> 공을 끝까지 봐야지 어나 <목소리> 못하잖아 사대용 오빠 찍고 있는데 사랑이 안해 사랑해 토팡 <laughs> 들야돼 아니 살살하면 뭐 바람 때문에 <laughs> 바람 때문에 날라가 야 네트 네트 교체 네트 교체 오대영 네트 교체 그래, 그래, 어. 그래, 오빠 근데 이거 계속 찍고 있는데 어, 사랑해 <웃음> <어머>. <웃음> 오 오하이티 <화이팅>. 그래서 <안> <laughs> 아니 마지아안아맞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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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<웃음> <미안하다>. <웃음> 아 너무 웃겨. 볼 때려 이걸로. 이게 이게 드물어요. 저도 올몇년 <laughs> 만에 처음 먹어요. 이거 뭐야? 이게 기념물 천연 기념 오.

Hey. Okay.